안녕하세요. 봉황오이 농장입니다. 오늘은 오이 수확하는 장면을 조금만 찍어보려고 그래요. 그러기 위해서는 제가 잠깐 뒷모습도 보여줬다 바구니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좀 뒷모습이 민망스럽더라도 귀엽게 봐주세요. 짜잔! 자, 오늘은 이렇게 큼직큼직한 오이들을 아주 풍족하게 땄어요. 어제까지는 날씨가 추워서 많은 수확량이 안 나왔는데 그래도 밤 기온이 조금 포근해졌었다고 오늘은 수확량이 조금 늘어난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차츰차츰 이제 오이도 수확량도 늘어나면서 오이 농구는 아주 바쁜 일상이 될 겁니다. 자, 우리 오늘도 봉황오이 교육농장 많이 찾아와 주시고요. 맛있는 오이도 많이 많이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. 짠.